어, 어, 어 웃으면서 참 우리 집 며느리 잘 들어왔다. 예, 그러시는 거예요. 며느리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시아버지가 그 다음부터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아까 큰아들한테 전화 왔는데 전화 못 받았어?
음,
걔네들이 돈을 모으고 있대. 형부 탈수 하려고 모아놨는지 어쩐지. 그래서 뭐 하는 거야?
누구야지?
영, 영길래들이.
음.
근데 돈을 한 번도 안 썼대. 안 쓴 게. 음식은 혜진이 엄마가 해온다고 그랬대. 먼저는 언니 생일 때는 셋이서 하고. 근데 영석이한테 얘기했더니 엄마 티비도 못 봤냐고 난리 났대.
왜? 코로나?
응. 그래갖고 일단은 얘기하고. 벌금 무서우면 언니가 낸다고야. 벌금 무서워서 못하냐고. 응? 할수는 지나가면 소용없는데 한 번뿐이었는데. 그렇지. 응, 맞아. 그래 점심만 내일 애들 먹기로 했다고. 그 천배한테도 얘기했어. 그랬다. 아니, 언니 천배한테도 얘기해. 좀 쌉싸름한 것 같지, 무나물.
음.
원인이 뭘까?
자연식품이다.
응?
자연산이야.
막내 씨는 형부 취사서 사서 가니까.
짜장을 더 말해 잘 어울려.
먹으면 정말. 내일 점심 어디서 뭐 식사한다고? 태양 가서?
아니, 집에서. 혜진이 엄마가 해갖고 나서 집에서 점심 우리들은 어떻게 가보지도 못하고 그랬더니 그런 말 하지 마라. 애들 있으니까 애들끼리만 밥 먹고. 그 돈, 돈 모은 걸로 형부 옷 사달라고 그랬대. 옛날에는 형부가 옷 사주면 그렇게 막 옷 샀다고 뭐라 그러는데 요즘에는 또 형부도 좋아하시네.
오늘 얼마나 먹었는데 옷을 사?
모르겠어. 왜? 그래도 좀 걔나 모았겠지?
또 나름이지 무슨 옷이라니.
그런 일은 인디안 가잖아. 다른 사람들 인디안 많이 가더라고.
왜?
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수저로 떠먹고. 왜? 자기 수저로 떠.
이거 비벼 먹으려고?
아니, 다 못 비벼 먹지. 자기 먹을 만큼 가져가. 걱정 말고.
여기 있잖아, 뭐. 이거 굴 많이 들었다. 몰라, 공- 저녁에 공주 전화 좀 해봐요. 전화해봤어? 서울 갔다 오나. 못 본 거야, 그러니까.
무 많이 먹으면 방구를 뿡뿡뿡뿡 껴.
그래도 좋은 거니까 많이 먹어야지. 됐어?
좀 더 가져가도 돼.
배불러?
율무차 다 먹었어요?
응?
아까 율무차 다 먹었어?
응. 왜? 시래기 지졌어?
<laughs> 나 없는데 뭘 맛있는 거 먹었나 해서. 이게 많이 익었지 이거? 김치?
응.
무가 깡깡 얼었는데도 먹을만하네 그래도. 신기하네.
뭐?
이거 완전히 돌덩이야. 얼어서.
그것이 프랑스제요?
어떤 게?
뭐야?
이거?
응.
어디 써있어요? 아, 근데 모양은 별론데.
이 중에? 같은데?
어.
자고로 옛날부터 효자, 효부는 이 부모님이 이 만드는 겁니다. 아무리 불효자일지라도 이 부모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따라서 그 자식들이 효자가 될 수 있고 또 그러므로 또 잘 섬기게 되는 거죠. 옛날에 아주 어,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가지고 오고 갈 데도 없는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예, 부잣집에서 이 그를 며느리 삼았습니다. 참 대단하죠? 근데 이 가난한 곳에서 자라다 보니까 제대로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제대로 교육도 배우지도 못하고. 그래서 어린 나이에 시집 갔는데 처음으로 이 밥을 하는데 이 장작불이 떼어가지고 밥을 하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조심스럽게 잘 해야지. 처음 밥하는 건데 시어머니 시아버지 마음에 들게 해야지. 그러고 해서 밥을 딱 했는데 솥뚜껑을 열어보니까 밥도 아니고 죽도 아니고 이것도 저것도 아닌 어설픈 밥이 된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고 막 마음이 속상하고 어떡하면 좋을까 그러다가 결국 그냥 첫 작품이고 그래서 해놓은 그대로 가지고 이제 시아버지 시어머니한테 갖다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시아버지 시어머니가 난생 처음 받아보는 밥상인데 가만히 밥을 보니까 참 한심하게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도 그 얼마나 두렵고 떨리는 가운데 밥을 했겠어요. 그래서 그 며느리한테 예, 어떡할까 하는데 그 며느리가 발발발발발 떨면서 아버님, 제가 처음 밥을 해봤는데 어떻게 밥도 아니고 죽도 아닌 것을 이렇게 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시아버지가 어어어어 어, 웃으면서 참 우리 집 며느리 잘 들어왔다. 예, 그러시는 거예요. 며느리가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했는데 시아버지가 그 다음부터 하시는 말씀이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내가 요즘 입맛이 없어서 밥도 먹기도 싫고 <laughs> 죽도 먹기도 싫은데 밥도 아니고 죽도 아닌 걸 해왔으니까 얼마나 내 마음을 이렇게 잘 알고서 잘해왔냐 그러면서 한 그릇 가지고 맛있게 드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아버지가 동네방네 다니면서 그런 얘기 쭉 해서 그 동네에서 아주 유명한 아주 효부가 되었다는 겁니다. 어, 때로는 며느리나 사위나 하는 것이 부족하고 또 어설플지라도 이 부모님이 어떻게 잘 받아들이고 감사하느냐에 따라서 그 자녀들이 효자가 되고 효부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무리 잘난 사람도 헐뜯기 시작하면 한없지요. 오늘은 이 저녁을 뭘 먹을까, 입맛도 없고 이거 먹기도 싫고 저거 먹기도 싫고, 그런데 오늘 아내가 이 카레를 이 전에 했던 것을 살짝 덮여가지고 가져왔는데, 아, 이런 때는 이게 최고입니다. 입맛 없을 때는 밥에다 카레 한 대 다 말아가지고 비벼서 김치, 신김치다 딱 먹으면은 아주 이게 최고 입맛 돋궈주고 아주 간단하고 영양식도 좋고 참 좋습니다.
신김치 다 올리고
그래서 오늘은 이 아주 맛있는 카레밥을 먹었습니다. 우리 부부는 이렇게 삽니다. <laughs> 예, 뭐 세상 뭐 다른 거 있나요? 그냥 서로 등 긁어주고 오손도손 이렇게 살다 보면은 천생연분이 되는 거죠. 예, 오늘 또, 아, 우리 천생연분 먹방, 예, 잘 먹고 잘 먹었습니다. 예, 아무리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 각방 쓰지 말고, 예, 이제 바로 나옵니다.
합방합시다.
예, 합방합시다.
네.
예, 좋은 저녁 되시고, 아, 좋은 밤 되시고 좋은 꿈 꾸세요.
좋은 밤 되세요.
안녕. 빠이빠이.